이번 도전 먹방은 페스츄리 피자 한 판과 생맥 500cc 혹은 음료 500cc를
작.
짠! 호떡 여러분 안녕하세요, 윤호입니다. 여러분 오늘은 서초에 있는 양재 시민의 숲에 왔습니다. 왜 왔냐면 오늘 또 도전 먹방인데요. 진짜 근데 이거는 신박한 도전 먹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진짜 빠른 시간 안에 먹어야 하는 도전 먹방입니다. 바로 펀비어킹인데요. 제가 이 펀비어킹에서 진짜 많은 도전 먹방을 했지만 이번 도전 먹방은 페스츄리 피자 한 판과 생맥 500cc 혹은 음료 500cc를 제한시간 2분 안에 먹으면은 상금 100만원을 주는 이벤트라고 합니다. 그래서 빨리 먹기로서 솔직히 조금 자부심이 있는 저로서는 못 참죠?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마이크가 없어서 사운드는 조금 약할 수 있어요. 상혁이님. 안녕하세요.
찍고 있어요?
네, 안녕하세요.
왜 그래요? 반가워요, 윤호 씨.
<laughs> 저 진짜 꼭 뵈고 싶었어요, 형님.
반가워요.
아, 네.
연락 한번 할게요.
아, 네.
오늘 잘하시고 DM 주세요.
네네. 알겠습니다. <laughs> 조심하세요. 자, 여러분. 지금 가게에 도착해서 바로 준비를 해주셔서 피자와 콜라가 준비되었습니다. 생맥 500cc를 해도 되긴 하지만 운전을 해야 돼가지고요. 콜라로 하겠습니다. 지금 타이머가 눈앞에 있거든요. 2분이라는 시간이 왜 이렇게 좀 낯설지? <laughs> 아무튼 지금 이 펀비어킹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인데 지금 도전하신 분이 몇 명이 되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까지 도전하신 분들이 그럼 두 분이신 거예요?
네.
아, 한 명 성공, 한 명 실패. 야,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항상 많은 양의 도전 먹방을 하다가 <laughs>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초라해 보인다. <laughs> 기존의 펀비어킹의 불고기나 페스츄리에 비해서 토핑이 좀 더 많은 느낌이에요. 네, 저 그러면은 짧게 치고 바로 빨리 끝냅시다. 퇴근합시다. <laughs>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혹시 타이머 눌러주실 수 있나요?
그럼 준비 시작.
맛있다.
끝난 건가요?
고생하셨습니다.
네.
네? 와, 몇 초 만에. 와. 상금 100만 원 축하드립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, 감사합니다. 와, 여러분 상금 탔어요. <laughs> 지금 너무 빨리 끝났는데? 근데 그것보다 피자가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맛있다. 혹시 여기서 피자 더 먹고 가도 되나요?
아, 너무 좋죠.
아, 네. 아, 일단 잠깐만요. 피자 지금 후딱 주문 좀 하고. 아, 아쉬운 게 1분 안에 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물 말고 콜라를 먹을 걸 그랬다. 그리고 확실한 건 토핑이 진짜 많다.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생겼는데, 제가 이런 걸로 막 상금 타고 하니까 뭐 돈을 많이 쉽게 번다고 생각하시는데 보기에는 쉬울 수 있어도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. 많은 노력을 해서 한 거니까 너무 안 좋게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. 피자 더 먹고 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전 추가 피자 먹고 가겠습니다. 보통 피자 먹으면 입안이 좀 수분기가 많이 사라지잖아요. 근데 페스츄리라서 좀 덜해요. 불고기. 와, 단짠이지. 아. 아까 제대로 맛보지 못한 리코타 치즈 페스츄리. 리코타 치즈 위에도 치즈 이렇게 가루 내가지고 뿌려야겠는데 중간중간 짭조름한 맛도 더해주고 좋네요. 리코타 치즈에 꿀이 나왔었네요. 불고기에다 꿀 추가해서 완전히 달달한 베이스로.
끝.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잘 먹었습니다.